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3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준비했어요. 20대 준비했고요. 최저가 가성비 좋은 차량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상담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차량번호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위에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이 부분, 빨간색 글씨로 나와 있는 부분이 금액이에요. 320만원입니다. 네, 설명드릴게요. 네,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크루즈 차량이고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5만 6천 킬로, 2014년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금액도 320만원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크루즈 차량이고, 보시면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시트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하이패스, 오토라이트, 접이식 미러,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네, 그리고 하이패스 말씀드렸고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네, 휀다 하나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준대형 세단이에요. 네, 알페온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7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 2011년 연식 대비 이 차량 역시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가격이 320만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외관 모습도 지금 보더라도 굉장히 세련되게 그런 디자인을 잘 가지고 있고 옵션도 좋고 좋습니다. 주행거리 17만 7천 킬로, 그리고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센터 fascia 쪽도 상태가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320만원이지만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 통풍 시트까지 양쪽으로 다 되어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시트도 뭐 크게 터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고 스마트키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전자 파킹까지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코란도 C 차량입니다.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디젤이고요. 주행거리 13만 3천 킬로대 주행했어요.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그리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고, SUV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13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도 뭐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 상태 양호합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접이식 미러, 그리고 보시면 블랙박스, 휠 타이어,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요. 프론트 패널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올란도 차량이에요. 그 중에 LPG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LPG고요. 주행거리 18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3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LPG고요. 네, 올란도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격 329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18만 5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보시면 시트도 1열, 2열 찢기거나 뭐 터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버튼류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제네시스 BH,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BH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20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08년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 제네시스, 굉장히 제네시스 잘 만들었다라고 평가를 많이 받는 차량이죠. 근데 가격이 329만원이면 정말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20만 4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 시트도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스마트 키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 컨트롤러 확인해 보실 수 있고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열선 시트, 스마트키 아까 말씀드렸고 DIS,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필요한 옵션들 잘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그리고 전동 커튼, 메모리 시트, 접이식 미러, 그리고 전동 핸들까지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트렁크 쪽에 판금 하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알페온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2만 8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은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뭐 후면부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됐고 앞쪽도 전면부도 디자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12만 8천 킬로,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면 핸들 상태나 그리고 시트는 여기 살짝 좀 터진 부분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스마트키, 블랙박스 옵션 필요한 부분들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있고요. 그리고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SM5 차량이고요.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14만 6천 킬로, 2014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14년형에 330만원 중형 세단, 굉장히 금액이 저렴하고요. 또 보시면 주행거리 14만 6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랑 접이식 미러, 필요한 옵션도 갖추고 있고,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 차량은 역시 대형 세단입니다. 뉴 오피러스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10만 9천 킬로, 2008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외관 모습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런 고급 세단 차량입니다. 가격이 330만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주행거리 10만 9천 킬로 탔습니다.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상태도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접이식 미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어요. 실내 모습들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휠 타이어, 후방 센서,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도어 교환되어 있고요. 리어 패널 판금, 이렇게 교환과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코란도 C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디젤이고요. 수도권 운행 가능합니다. 주행거리 13만 킬로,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가격 330만원 SUV 차량입니다. 검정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 시트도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 있고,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네, 단순 교환 있고 프론트 패널 이렇게 교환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말리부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2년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좋습니다. 검정색 색상의 말리부 차량이고요. 중형 세단 339만원, 굉장히 연식 대비 주행거리 스펙도 좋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주행거리는 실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뭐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센터페시아 버튼류 이런 부분들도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그리고 접이식 미러, 오토 라이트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K5 차량입니다. 그 중에 LPG 모델이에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LPG고요. 주행거리 19만 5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2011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전혀 이상 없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LPG고 가격이 350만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가 가능한 K5 LPG 모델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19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스마트키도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버튼류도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지금 연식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LPG 모델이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그리고 후방 센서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있고, 뒤엔더 판금 그리고 리어 패널 교환, 이렇게 엔진룸 쪽 안에 이런 데는 중요한 부분들은 전혀 데미지가 없어요. 이런 것 때문에 데미지가 있는 부분들, 단순 교환 그리고 리어 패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BH 같은 경우도 300만원대라면 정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거든요. 저렴한 금액대로 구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BH. 제네시스 BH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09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그리고 은색 색상의 차량이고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350만원 저렴한 금액이고요. 주행거리는 14만 3천 킬로대 주행을 했어요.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주차 센서, 시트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 블랙박스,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도 300만원대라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입니다. 한번 볼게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고요. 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6년형, 네, 16년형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 가격이 360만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대 주행을 했어요. 그리고 또 시트 1열, 2열, 그리고 또 보시면 VDC 들어가 있고 또 접이식 미러 되어 있습니다. 지금 버튼이나 이런 실내 모습들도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블랙박스까지 네, 앞뒤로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뒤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UV 차량이에요. 캡티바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경유 네, 차량 수도권 운행 가능한 차량이고 주행거리 15만 7천 킬로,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양호한 차량입니다. 흰색 색상의 캡티바 차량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15만 7천 킬로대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버튼류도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선루프, roof rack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센서 이런 모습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 18만 1000km 정도 주행했어요. 2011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이 차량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 양호한 차량이고 가격이 380만원이에요. 굉장히 네, 이 차량 역시 저렴한 금액대의 제네시스 BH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18만 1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시트 상태도 네, 양호합니다. 열선 시트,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뒷좌석 열선 시트, 블랙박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휠 타이어까지 옵션도 네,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하나만 교환이 단순 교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하이브리드 주행거리 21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2014년형 지금 보시면 딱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연 2만 킬로 정도 주행했다 보시면 되고 가격 380만원입니다. 굉장히 역시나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네, 저희가 취득세에서 40만원까지 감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총 내가 구매하는 금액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할인받을 수 있는, 네, 혜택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만족도가 있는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연식 대비 뭐 주행거리 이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 네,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을 꼼꼼히 보지만 저희가 취득세에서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금액 대비해서 굉장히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지금 보시면 버튼 시동 이런 식으로 옵션도 굉장히 금액 대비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 장점이 저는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시트도 1열, 2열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옵션 굉장히 좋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접이식 미러, 그리고 스마트키 아까 말씀드렸고 하이패스, 열선 핸들 이런 부분들까지 다 챙길 수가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좋고 금액도 저렴하고, 이 차량 보시면 네, 단순 교환 있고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또 있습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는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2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해요. 네, 딱 정상적인 범주 안에 들어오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격 389만원. 보시면 주행거리는 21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역시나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역시 양쪽으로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스마트 키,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옵션 네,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휀다 하나 교환되어 있고 리어 패널 교환, 이렇게 두 부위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요. 네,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All New 카렌스 차량입니다. 1.7 디젤 모델이고요. 수도권 운행 가능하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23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2014년형이니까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가 조금 있어요. 하지만 크게 네, 정상적인 주행거리 선에서 크게 벗어난 정도는 아니고 네, 조금 더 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가격이 All New 카렌스 굉장히 또 비싼 차량들 굉장히 비싸게 금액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390만원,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 보시면 주행거리 23만 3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도 네, 시트 굉장히 상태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버튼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그리고 또 오토 미러, 휠 타이어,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네, 교환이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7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가격은 390만원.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는 17만 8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역시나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도어 두 개, 뒤엔다 그리고 트렁크 이렇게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도 굉장히 금액이 좋습니다. 네, 소렌토 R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디젤이고요. 주행거리가 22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0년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문제되는 차량 아닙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양호하고요. 가격이 390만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소렌토 R 같은 경우에 사실 뭐 20만 킬로대여도 사실 뭐 500만원대, 뭐 비싼 차량들은 600만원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차량들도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다. 일단 그리고 스마트키가 또 없는 모델도 많아요. 저렴한 차량들은. 근데 스마트키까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금액이 굉장히 좋다. 주행거리 22만 킬로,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시트 1열, 2열, 그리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도 깨끗하고 열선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까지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 접이식 미러 있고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그렇다고 해서 뭐 사고 많이 난 차량도 아닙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금액이 좋아요. 네, 이 차량 카니발 R입니다. 그랜드 카니발 아니에요. 카니발 R이고요. 연식 2013년이에요. 네, 카니발 R 금액 좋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디젤이고요. 주행거리 많아요. 연식 대비 좀 있습니다. 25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좀 더 탔어요. 하지만 2013년 카니발 R이고 금액이 399만원입니다. 네, 저렴한 금액이고, 그리고 또 보시면 수도권 운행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5만 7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그리고 시트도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나 이런 거 대비했을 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고, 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 네, auto sliding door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roof rack, 선루프 다 되어 있고, 휠 타이어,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접이식 미러, 후방 센서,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옵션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요. 프론트 패널 이렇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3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살펴봤습니다. 뭐 경차부터 시작해서 뭐 준중형, 중형, 대형, SUV 이런 차량들까지 다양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중고차 300만원대, 네, 좀 저렴한 금액대 찾으시는 분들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